Although 비록 뭐뭐지만 칭찬이 중에 하나, 가장 강력한 도구들 중에 하나예요. One of의 특징은 최상급을 뒤에 써야 돼요. 확인. 그 다음에 복수명사도 확인해야 돼요. 단수면 틀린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available, 전치사 뒤에 동명사, 어린 아이들의 행동을 향상시키는데 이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들 중에 하나가 칭찬이지만 그랬다고요. 어, 왠지 칭찬에 대한 좋은 얘기를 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칭찬에 대해서 나쁜 이야기인 줄 알고 저도 예상을 했거든요. 대박이에요. 봐봐요. 그것은 칭찬은 똑같이 강력하다. 자존감을 향상시키는데. 나쁘다고 이야기할 줄 알았어요, 저도. 그랬더니 그럼 두 가지네요. 첫 번째, 뭐를 향상시켜주고 칭찬은? 아이들의 요거 행동. 두 번째는 자존감. 여기서 말한 그러나는 그러나가 아니었다. 둘 다였다. 부정적이지 않다. 부정일 줄 알았어요, 저도 예상할 때. Preschoolers, 학교 다니기 전 걸 미취학 아동이라 그러죠. 미취학 아동들은 believe, 믿고 있습니다. 것. 그들의 부모님들이 말하는 것을 매우 뜻깊은 방식으로 믿어요. 애기들은 믿는다고요. 부모가 말하는 것을 그들에게. 그들에게라고 하는 간접 목적어가 있지만 뭐를 이야기하는지에 대한 직접 목적어는 없는 상태예요. 그럴 때 얘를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고 앞에 선행명사가 사람 사물이 없지요. 선행사가 없을 때는 what이라고 하지요. 자, 그러면 부모가 말하는 것을 애기들이 믿는데 칭찬을 이야기하면 칭찬을 믿겠지요. 행동 잘하네, 그럼 행동이 좋아지고, 오, 잘하네, 그럼 정말 잘한다라고 믿는다는 거예요. 그들은 do not have, 갖지 못했다. 인지적 정교함. 뭐 여기서 인지라고 하는 것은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시면 돼요. 생각할 수 있는 그 능력의 정교함을 갖지 못했어요. Reason은 추론하다라는 동사니까 추론할 수 있는 것. 분석적으로. 당연하죠. 추론하다 뒤에 부사니까. 또 두 번째, to reject. 잘못된 정보를 거절하는 거니까 없애는 거예요. 없앨 수 있는 그 정교함이 있다 없다? 없다고요. 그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이야기네요.
취학 전 그 소년 한 명이 지속적으로 듣는다면 엄마로부터 뭐를 듣는 거냐면 접속사 that 이하라고 듣는 거야. 뭐뭐라는 것을 들어요. 뭐라고 들어요. 그가 똑똑하다. 그리고 좋은 조력자. 아이고 잘 도와주네. 이렇게 듣는다면 그는 어떻게 돼요? 똑똑해지고요. 좋은 조력자가 된다고요. 그래서 접속사 that 맞죠? 뭐를 들었냐면 that 이하라고 들었다. Be likely to, 그는 통합한다. 그 정보, 이거 똑똑하다, 좋은 조력자라는 그 정보를 그의 자아상 속에 통합시킨다. 통합시킨다는 얘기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해가 됐나요? 통합한다는. Thinking of, think of A as B. 그럼 이거 너무 복잡하지 않냐고요? 복잡해요. 그래서 이 복잡한 걸 좀 단순화시켜 봅시다. Thinking of부터 things까지 이렇게 동명사 주어가 되고요. 이게 주어이고요. 그 다음에 is가 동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주어이고 얘가 이렇게 동사가 되는 거예요. Think of A as B니까 그 자신을, 꼬맹이죠. 그 자신을 생각하는 것. 뭐라고? 소년이라고. 어떤 소년? 똑똑한 소년. 그래서 who is smart니까 똑똑한 소년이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 얘도 이렇게 who is, who knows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아는 소년이라고 생각한다. 방법을. How to things. 어떤 것을 하는 방법을 아는 소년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be likely, be likely to 가능성이 커진다. 하게 하다. 사역동사는 하게 하다예요. 하게 하다. 시키다인데 조금 너무 투박해요. 시키다 그럼 하게 만들다 이거고, 얘는 원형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원형. 원형을 생각해 주시면 되니까 이게 첫 번째 원형이 되겠죠? 첫 번째 원형. 첫 번째 원형. 그가 그가 endure 지속하다. 오랫동안. 문제 해결 노력을 좀 더 오랫동안 지속한다. 무슨 얘기야? 그가 문제 해결 노력을 더 오랫동안 하게 해준다고. 문제를 오랫동안 해결하게 해준다. 포기 안 한다고. 이해가 됐죠? 예. 그 다음 증가시키게 해준다 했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번호로 옮겨서 이거 일 번 지우고 여기 to 지워버리면 이렇게 일 번, 이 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얘가 일 번 원형, 이 번 원형 이렇게 변경을 그냥 하자고요. 이렇게 원형, 원형으로 바꿔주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됐죠? 일 번 원형, 이 번. 그의 자신, 그의 자신감을 뭐하게 만든다? 올리도록 해준다. 그가 지속하고 그가 올린다. 이렇게요. 자신감을 in ing.
노력하는데, 새롭고 어려운 일을 노력하는데, 시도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을 높여가려고 하더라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같은 구조이니까, 이게 같은 구조니까 아마 thinking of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렇죠? 이렇게 thinking of A as B니까 그 자신을 thinking 동명사 생각하는 것. 그런 부류의 소년. 그런 부류는 뭐라 그랬죠? 아까 스마트 말고 뭐가 있었죠? 조력자가 하나 있었죠? 또 조력자. 좋은 조력자인 그런 부류의 아이다 라고 자신을 생각하는 것은 사역 만든다. 목적어, 여기가 목적보예요. 여기가 더 할 것 같다. 그가 더 할 것 같다. 자원하려고 할 것 같다. 뭐 하는 것을? 돕는 것을. 일을 집에서 유치원에서. 유치원과 집에서 일을 돕는데 자원할 것만 같다. 얘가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고 비교급이더라.